테슬라 인테리어 다이의 꽃이죠. 네, 딱 좋습니다. 그래서 좀 한계가 있어요, 블랙박스. <laughs> 안녕하세요. 사 년차 테슬라의 경험과 꿀팁을 공유하는 똥손 둥이 아빠입니다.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출고 받으신 다음에 또는 출고 전에 이것저것 액세서리 살 게 굉장히 많죠. 차 받기도 전에 뭐 여러 가지 많이 주문하신 분들도 많이 있으시고요. 이천이십 년부터 현재까지 사용하면서 이제 사용하다 버린 것들도 있고, 또 요거는 진짜 테슬라를 탈 때 꼭 필요한 것들, 그리고 있으면 좋은 것들에 대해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네, 블랙박스. 물론 이제 순정형 블랙박스가 단점이 있어요. 예, 지금 재생 중인데 일단 소리가 안 납니다. 그래서 사고 당시에 이제 상황을 저장을 하는 데는 소리가 녹-, 녹음이 안 되는 건 굉장히 좀 치명적이죠. 그리고 오류가 좀 잦아요. 실제로 녹화가 됐는데 나중에 찾아볼 때 녹화가 안 돼 있다던가, 블랙박스 기능으로 만든 게 아니라 그 자율주행의 목적이 있는 이제 카메라 세팅이라든지 녹화 영상이기 때문에 실제로 색상도 흰색이 좀 불그스름 보라빛깔 이런 식으로 좀 색상도 왜곡돼서 좀 보이죠. 블랙박스의 기능보다는 이제 자율주행에 맞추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된 건데, 그래서 좀 한계가 있어요. 블랙박스 목적으로서의. 블랙박스는 필수입니다. 후방 시야가 굉장히 안 좋아요. 약간 쿠페 스타일이다 보니까 어쩔 수가 없-, 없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후방 시야가 시원하게 나오는 네, 룸미러형 블랙박스를 저는 선호를 하고요. 이게 단점이 있습니다. 저는 파인뷰 알투, 저는 이십일 년에 달았던 거라 지금까지 한 이제 이 년 조금 넘게 사용을 했고, 그 후방 <laughs> 카메라가 엄청 내구성이 약해요. 지금 벌써 두 번 고장났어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
이 제품을 추천드리지는 않는데, 그래도 룸미러형 블랙박스 자체는 후방 시야 때문에 굉장히 놓칠 수 없는 좋은 아이템인 것 같아요. 블랙박스는 일단 안전을 위해서 네, 순정형보다는 룸미러형이 아니더라도 블랙박스는 꼭 설치를 하는 거를 저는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외장 에스에스디를 별도로 오백 기가짜리고요. 그 테슬라 순정 유에스비 대신에 저는 이걸로 저장 용량 넉넉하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다가 뭐 음악 파일 같은 거 넣어서 테슬라에서 바로 재생시켜서 들으실 수도 있고요. 네, 여러모로 좀 쓸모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마그네틱, 어, 테슬라의 그 미니멀한 심플함을 최대한 해치고 싶지 않아 가지고 저는 그래서 충전을 포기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최대한 미니멀하게 저는 이렇게 놓고 내비게이션 앱 같은 거 틀어놓고 운전을 합니다. 그리고 얘는 이제 접어놓으면은 완전히 안 보이죠? 깔끔하게 숨겨지고, 미니멀한 스타일을 좋아해서 저는 충전을 포기하고 이렇게 마그네틱 거치대를 사용하고 있고요.
이제 swivel 모니터. 보조석 쪽으로는 조금 각도가 많이 돌아가고 운전석 쪽으로는 많이 돌아가지는 않는데 이게 보는 시야가 굉장히 편안해집니다. 그래서 이제 차량 안에서 이제 많이 쉬시는 분들, 아니면은 뭐 충전, 급속 충전 중이라든지 영화나 게임 같은 거 하실 때 어 잠깐 보는 거는 이제 정위치도 괜찮은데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좀 많이 본다 그러면 이게 훨씬 편해요. 시야가. 정위치에서 운전석 위치에서 이걸 계속 보면 이게 좀 약간 눈이 돌아가는 느낌이 납니다. 나중에 요거는 이제 차량에서 좀 보내는 시간이 있다 그러면은 요거는 필수 액세서리라고 생각합니다. 단점은 이게 브라켓을 심다 보니까 모니터 위치가 살짝 내려와요. 이제 밑에 핸드폰 놨을 때 보여주는 부분이 훨씬 적어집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Auto frunk가 시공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laughs> 와이프 생일 frunk 라이트 쇼 이벤트 했을 때 쌍둥이들이 붙여놓은 거. Auto frunk면은 이제 이런 이벤트, 뭐 특별한 날, 기념일 날 이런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Frunk는 일단 열고 닫는 게 자동이라서 많이 편해집니다. 얼마 전에 와이프 생일이라서 frunk 라이트 쇼 서프라이즈 해줬는데 궁금하신 분은 여기 우측 상단 카드 링크 걸어놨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 테이블 테이블도 제가 여러 가지 써봤는데 요게 제일 좋아요. 핸들에 이렇게 걸어서 거치하는 테이블, 그거 완전 쓰레기입니다. 그거 못 써요. 덜렁거려 가지고. 네, 이런 식으로 접이식, 네, 딱 좋습니다. 시트 포지션 뒤로 끝까지 밀고 넣으면은 굉장히 좋고요. 그 다음에 요크 핸들 같은 저가 요크 핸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렇게 위로 돌려 놓으면은 네, 앞에 공간도 굉장히 좋습니다. 맥도날드하고 버거킹 종종 먹는데 네, 너무 좋아요. 이제 유튜브 하나 딱 틀어놓고, 그리고 간단하게 업무도 여기서 볼 수가 있습니다. 예, 노트북 딱 펼쳐놓고, 네, 영상 편집이라든지 카 오피스가 되는 거죠. 차에서 이제 뭐 드시거나 간식 드시거나 아니면은 뭐 잠깐 잠깐 업무 볼 때 굉장히 유용한 테이블입니다. 그다음에 테슬라는 순정이 여기 센터 콘솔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이제 요런 거 이제 서랍 트레이. 우쉬, 저, 저는 여기 통풍 스위치가 있어가지고 네, 여기 살짝 걸리네요. 자, 요런 식으로 해서 일 단, 이 단 수납. 네, 요거는 필수인 것 같아요. 요거는 꼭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Armrest 위쪽에 요 비밀 수납 공간, 네, 현금이나 뭐 충전카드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수납 공간을 활용하기도 좋은 것 같습니다. 시트 하단에 서랍, 저는 생수랑 요 삼 단 접이식 우산, 그리고 소화기. <laughs> 소화기는 심리적 안정감 그렇게 넣고 다니고요. 요새는 뚜껑 있는 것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요거는 무선 walk-in 스위치, 동승자를 위한 액세서리고요. 이제 이렇게 앞뒤 안녕하세요. 네, 이 열에서 공간 확보를 해주던가 아니면은 조수석에 와이프나 애인 자고 있을 때 넘겨주는 거죠. 전동 leg rest 보면은 이제 위로 올리면은 이렇게 같이 펴지고, 네, 내려가고. 근데 비추입니다. 쿠션이 굉장히 작아요. 제가 다이 작업 여러 번 했는데 그 수동 leg rest가 훨씬 편하더라고. 이, 이게 일단 leg rest의 목적은 이제 다리가 편해야 되는데 일단 폭도 좁고 길이도 짧고 <laughs> 한 요 정도 수동, 수동 leg rest가 훨씬 더 편하더라고. 수동이기는 뭐 물론 자동의 감성이 좋기는 한, 있기는 한데 저는 수동 추천합니다. 스포일러, 리얼 카본 스포일러. 네, 저는 정모 때 받긴 했는데 굳이 리얼 카본은 아니더라도 차량에 변화 줄 때는 저만한 외관 튜닝은 없, 없을 것 같아요. 얌전한 양스럽지 않은 튜닝인 것 같기도 하고요. 그래서 저거는 추천합니다. 솔직히 쌈마이 붙여도 뭐 똑같을 것 같아. 포인트를 주고 싶다 하면은 스포일러도 추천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우측 상단 카드에서 스포일러 장착 영상 참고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테슬라 인테리어 다이의 꽃이죠. 네, 요크 핸들 아로암 제품으로 이십이 년도 여름에 장착을 했고요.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 오토파일럿 할 때 정말 너무 편하고, 아, 저는 삼백칠십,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이제 삼백오십 사이즈가 없어서 삼백칠십으로만 했었고, 네, 오토파일럿 할 때 이제 모서리 딱 잡고 있으면은 아주 편하게 오토파일럿 쭉 가고 경고 없이, 네, 넓은 시야라든지. 저는 이제 일 년이 넘었기 때문에 완전히 적응이 됐어요. 저는 원형이 어색하고 불편합니다. 헛손질 뭐, 아, 맞아요. 그거 맞긴 한데 처음에만 잠깐만 그래. 뭐 개개인의 차이는 있지만 요크 불편해서 원형으로 원복하시는 분들은 거의 못 봤고, 그리고 테슬라 인테리어의 이제 완성이죠. 꽃, 꽃입니다. 네, 너무 좋아요. 만족하고. 다만 이제 일 년 넘으니까 저는 이제 화이트 인테리어다 보니까 이제 화이트 핸들로 했는데 때가 타. 화이트는 좀 관리를 해야죠. 네, 좀 감안을 해야 됩니다. 요크 핸들 장착 삼백오십 사이즈에 넘어가는 거는 이제 구변도 해야 됩니다. 이제 우측 상단 카드에 영상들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네, 그 다음에 요크 핸들 하고 나서 이제 앞이 좀 이제 시야가 환해지다 보니까 작년 광군제 때 샀던 이제 미니 디스플레이, 이거는 이제 차량 정보들하고 보여주는 건데, 요건 비추, 요거 완전 비추. <laughs> 영상 촬영하는 지금 십일월 십일일 광군제인데 거의 일 년 동안 한 육 개월은 꺼져 있었던 것 같아요.
뭔가 불량인가 봐. <laughs> 실제로 켜져 있었던 거는 처음에 설치했을 때 켜져 있다가 중간에 한번 나갔어. 근데 또 지가 또 켜지더라고 나중에. 근데 또 나갔어. 아, 저는 요거는 좀 비추. 이거는 뭐 뽑기 운일 수도 있긴 한데 저는 비추입니다. 실리콘 컵 홀더. 순정은 이렇게 돼 있잖아요. 네, 뻥 뚫려 있어 가지고 앵간히 굵은 그 텀블러나 컵 아니고서는 파우치를 껴가지고 굉장히 굵은데 어, 너무 막 헐렁헐렁거려. 이거는 이제 중간에 수납 보니까 이건 뭐 라이터 넣기는 하는데 저는 담배를 안 피니까 요거, 이거 뭔지 아시죠? <laughs> 놓고 하면은 뭐 일체감도 좋고 만족합니다. 차박할 때 이제 트렁크 이 열 시트 다 폴딩하고 뭐 이렇게 음료 컵 같은 거 놓고 하자, 하잖아요. 컵을 엎어뜨려 해가지고 이렇게 컵 음료 두 개 놓고 딱 놓으면은 안 쓰러진다. 엔간해서는 안 쓰러져. 그런 식으로 좀 또 활용도 하고 있고요. 요거 추천합니다. 가운데만 들어가는 제품도 처음에 썼었는데 뭐 간편하고 좋긴 한데 이게 짱이야. 이게 좋더라고. 저는 이제 이십일 년도 출고한 Y다 보니까 조립 품질, 단차 이런 거, 어, 물론 이제 제가 이십 년에 받았던 모델 쓰리보다는 훨씬 좋아졌는데 이게 좀 상대적인 거라, 이게 얘가 이제 요즘처럼 이제 쌀쌀해지고 겨울이 오면은 이제 이, 이것저것 막 잡소리가 막 삐걱삐걱 나기 시작합니다. 기가상하이 거는 이제 많이 품질이 좋아졌다고 해서 덜 그럴 수도 있기는 한데 어찌됐든 좀 아직 테슬라가 이제 신생 회사다 보니까 품질에 대한 부분은 조금 있어요, 이슈가. 저는 처음에 좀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풀방음을 싹 다 해버렸어요. 그랬더니 소리가 싹 잡히더라고 했었는데 이게 또 시간이 지나니까 다시 삐걱삐걱 소리가 <laughs> 올라오고 있습니다. 풀방음은 이제 마음의 안정을 찾기에는 좋기는 한데 솔루션이 될 수는 없다가 저의 결론이고, 풀방음은 좀 고민을 해보시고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알리발 휠 커버, 네, 요거는 필수입니다. 네, 좋아요. 너무 좋아. 저같이 휠을 조금 한 번씩 해먹는 사람들한테는 핸드폰 케이스 갈듯이 이게 한 번씩 뭐 가격도 부담스럽지 않으니까 이것도 트렌드가 있어가지고 디자인도 여러 가지 잘 나와요. 그래서 저는 십구 인치시라면은 요 휠 커버 추천드립니다. 네, 그리고 트렁크 매트. 저는 차팡 제품을 사용을 하고요. 짱짱해요. 지금 삼 년차 쓰고 있는데 차크닉 같은 거 할 때 그냥 시트만 딱 넘겨버리면은 어느 정도 좀 쿠션감이 있어가지고 그냥 애들하고 누워있기 딱 좋아요. rwd 같은 경우는 이제 luggage screen 좀 층이 생겼는데 차팡에서 벌써 그 제품을 출시한 것 같아요. 그래서 luggage screen 있더라도 사용을 할 수 있게 제품이 나온 것 같으니까 이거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단점은 시간이 지나니까 찍찍이가 좀 떨어져요. 그래서 보수공사가 좀 필요합니다. 그래도 이거는 추천. 트렁크에 항상 넣고 다니는 디포 카텐트, 언제든 떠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트렁크에 딱 이렇게. 이거 좋은 것 같아요. 간단하게 차박까지는 아니더라도 차크닉 같은 거 다니시기에는 저게 간편하고 핏이 굉장히 잘 맞아요. 디포 카텐트 차박 차크닉 관심 있으신 분들 추천드립니다. 우측 카드 클릭하시면은 디포 카텐트 관련 영상 참고해 주시면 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까지 지금 제가 사용했던 이제 액세서리하고 작업에 대한 정보를 공유하는 영상을 만들어 봤고요. 이제 추가 영상을 제작을 할 건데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더 빠른 영상 제작, 저도 드디어 구독자 이천 명을 달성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구독 버튼 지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더 유익하고 재밌는 테슬라 영상 준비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플랩이고요.
mud flap 요요만해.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뿌이뿌이.